여러분, 요즘 날씨 좀 꿉꿉하시죠? 장마가 시작되면 몸도 무겁고 기분도 가라앉기 쉬운데요. 근데 이 시기에 이 음식을 드시면요, 단순히 기분만 나빠지는 게 아닙니다. 혈압, 혈당, 심지어 면역력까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장마철 건강은 지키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장마철엔 우리 몸이 아주 민감해집니다. 기압이 낮아지고 습도가 올라가면서 심혈관계에 무리가 가고 관절도 붓기 쉬워져요. 특히 오십 대 이상 분들은요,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같은 기저질환이 악화되기 정말 쉬운 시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습관처럼 먹는 음식이 그 위험을 배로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장마철에 특히 조심하셔야 할 음식 탑 삼입니다. 첫 번째, 찬 국수랑 냉면입니다. 시원하니 속 풀리시죠? 그런데 이게 독입니다. 갑작스런 냉기로 위장 기능이 떨어지고 나트륨은 혈압을 끌어올립니다. 특히 공복에 냉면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위벽 손상 주의하셔야 해요. 두 번째, 상온에 어중간하게 둔 반찬류입니다. 특히 나물, 젓갈류가 문제예요. 장마철엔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입니다. 조금만 상해도 식중독 위험이 매우 높아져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냄새 괜찮은데 하시면 이미 늦습니다. 세 번째, 밀가루 음식, 특히 전이나 튀김 같은 음식입니다. 비 오는 날엔 파전이죠. 근데 이게 문제입니다. 기름, 밀가루, 나트륨의 삼박자. 염증 반응을 일으켜 관절에 무리가 오고 소화도 안 됩니다. 게다가 이걸 찬 막걸리랑 먹으면요, 간 기능까지 부담이 커져요. 그럼 장마철엔 뭘 먹어야 할까요? 첫째, 따뜻한 미역국이나 된장국 드셔보세요. 염분은 줄이고 천을 안정시켜줍니다. 둘째, 생강차, 대추차 같은 순한 따뜻한 음료도 좋습니다. 몸을 덮이고 면역력을 올리는데 효과적이에요. 셋째, 익힌 채소나 조리된 단백질, 예를 들어 계란찜이나 닭가슴살. 소화 부담 없이 영양 흡수가 잘 되고 장도 안정됩니다. 핵심은 따뜻하게, 싱겁게, 신선하게입니다.
음식 말고도 장마철 건강을 지키려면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실내 운동이라도 매일 십 분 이상 꼭 해주세요. 관절의 혈액순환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하루 두 번은 꼭 창문을 열어 환기해주세요. 곰팡이, 세균 방지에 꼭 필요합니다. 수분 섭취는 충분히 하되 카페인 음료는 줄이셔야 합니다. 잠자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족욕도 꼭 해보세요. 수면질이 정말 달라집니다. 장마는 어차피 매년 옵니다. 근데 우리 몸은 해마다 조금씩 약해집니다. 괜찮겠지 하고 넘기셨다가는 갑작스러운 응급실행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오십 대 이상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서 나온 음식과 습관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이 건강하게 이 장마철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주변 부모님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은 나눌수록 지켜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